평생 살 거면 이런 남자를 만나세요. 첫째, 겸손할 줄 아는 남자를 만나세요. 자존감이 높은 것과 교만은 다릅니다. 자신을 낮출 줄 아는 남자가 아내와 자녀를 존중할 줄 압니다. 둘째, 진심으로 사과할 줄 아는 남자를 만나세요. 진심으로 사과할 줄 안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도 알고 고칠 수 있는 남자라는 뜻이죠. 셋째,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은 남자를 만나세요. 남자는 좋은 쪽으로든 안 좋은 쪽으로든 결국 아버지를 닮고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가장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이런 남자라면 무조건 거르세요. 첫째, 익명성 속에 숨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남자예요. 열등감이 심한 반면 책임감은 부족한 사람일 수 있어요. 둘째, 무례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술에 취하며 객기 부리는 남자예요. 단지 술 버릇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분별력과 자기 통제력이 부족한 사람일 수 있고요. 셋째, 자아도취가 심해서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는 남자예요. 갈등이 생기면 남 탓만 하고 절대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일 수 있어요. 보면 볼수록 진국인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첫째, 사람을 외모나 소유로 섣불리 평가하지 않습니다. 즉 선입견과 편견이 없죠. 둘째, 지나가는 말도 쉽게 잊지 않고 관심을 표현해 줍니다. 어제 머리 아프다더니 오늘은 괜찮아? 라고 말이죠. 셋째, 서운함은 잘 잊어버리지만 고마움은 잊지 않고 꼭 표현합니다. 그래서 자신한테는 고마운 사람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평생 살 거면 이런 여자를 만나세요. 얼굴 예쁘고 몸매 좋고 섹시한 게 나쁘지는 않지만 첫째, 같은 말이라도 듣기 좋게 할 줄 아는 여자를 만나세요. 둘째, 화가 나더라도 다른 남자와 능력을 비교하며 깎아내리지 않는 여자를 만나세요. 셋째, 평범한 일상에서도 재미를 찾아내고 힘들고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유머를 구사할 줄 아는 여자를 만나세요. 이유는 결혼 십 년 차 이상 유부남들에게 물어보세요. 이런 마음으로 배우자를 선택할 경우 배우자를 잘못 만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첫째, 결혼을 도피처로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통제적인 부모나 불행한 원가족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결혼을 서두르다 사람을 잘못 보는 거죠. 둘째, 상처 준 부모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우리 아빠 또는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은 절대 안 돼. 이런 기준으로 상대를 고르면 부모의 단점만 없을 뿐 더한 단점을 가졌는데도 발견하지 못할 수 있고요. 셋째, 외롭거나 공허할 때 만난 사람을 너무 쉽게 인연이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배고플 땐 마트에 가지 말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생각 없이 막 고르거든요. 어떤 사람하고 결혼해야 행복할까? 이런 고민을 안 하는 미혼은 없죠. 정답은 없지만 적어도 배우자를 선택할 때 이 세 가지는 고려되어야 해요. 첫째, 배고플 때 마트에 가지 말라는 말을 기억하세요. 배고플 때 마트에 가면 막 고르잖아요. 혼기가 찼다고 생각될수록 신중해야 하는 이유죠. 둘째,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주는 사람보다 내가 싫어하는 일을 안 할 수 있는 사람을 고르세요. 작업 볼 때 못 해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중요한 것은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 행동을 멈출 수 있는 자제력과 결단력이 상대에게 있느냐 없느냐예요. 셋째, 아버지에게 폭력성은 없는지 어머니에게 집착은 없는지 확인하세요. 아버지의 폭력성은 어떤 식으로든 되물림되고 어머니의 집착은 가정불화에 꺼지지 않는 불씨가 되죠.
여러분, 속아서 결혼하는 건 없어요. 다 내가 사람 볼 줄 몰라서 자기 발등 찍는 거예요. 보통 결혼할 때 스드메부터 결혼식장, 청첩장, 뭐 신행 어디로 갈 건지, 또 신혼집, 뭐 전자제품, 가구 이런 거에 엄청 신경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결혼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사람이죠. 결혼식은 한 시간이에요. 결혼 생활은 평생이고요. 결혼식은 기억에 안 남아요. 그러나 결혼은 서류에 남아요. 좋은 집 볼 줄 알면 뭐예요? 그 집에서 사는 사람하고 안 맞으면 그냥 생지옥이 따로 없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 볼 줄 알아야 해요. 일단 진지하게 사람을 만나게 되면 상대가 이 세 가지를 할 줄 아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첫째, 듣는 법. 둘째, 사과하는 법. 셋째, 감사하는 법이에요. 상대가 들을 줄 모르면 무조건 벽이 생겨요. 사과할 줄 모르면 화해가 안 되니까 감정이 쌓여요. 감사할 줄 모르면 사람이 지치고 힘이 안 나요. 사람은 누구나 어느 정도 포장을 하고 살거든요. 민낯을 다 드러내놓고 사는 사람은 없어요. 또 사실 사회생활을 하려면 어느 정도 포장은 필요하고요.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는 저 사람이 어느 정도 포장되어 있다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굳이 그 사람의 민낯을 까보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사회생활 하는 거니까요. 그러나 만약 같이 살 사람이라면 포장을 벗겨봐야 해요. 그러면 그 포장이 언제 벗겨져서 민낯이 드러나는가? 첫째, 약자를 대할 때. 둘째, 비난받았을 때. 셋째, 화가 났을 때. 약자를 대할 때, 비난받았을 때, 화가 났을 때 보이는 모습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에요. 포장에 속지 말고 그 민낯을 잘 보고 판단하세요. 여러분, 사람 볼 때 뭘 보세요? 외모? 소유? 학벌? 그거 다 좋은데 평생 가는 건 아니에요. 또 외모, 소유, 학벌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냐? 아니죠. 사람은 그 사람 마음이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 누군가와 함께 산다는 것은 그 사람 마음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 그 사람 마음에 이 세 가지를 보면 좋아요. 첫째, 구김이 없고, 둘째, 꼬인 데가 없고, 셋째, 막힌 데가 없어야 하는 거예요. 구김이 없다는 것은 내면이 밝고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꼬인 데가 없다는 것은 내면이 건강하다는 건데 피해의식이나 비합리적인 사고방식이 없다는 거예요. 막힌 데가 없다는 것은 서로가 달라도 대화가 되고 자기 고집만 피우지 않는 융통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계세요? 잘 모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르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있는데 뭔지 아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 아는 거예요. 뭐든 그렇지 않나요? 모르는 것보다 잘못 아는 게 더 무섭죠. 그러면 사람이 왜 자신에 대해 잘못 알고 있을까요? 자신이 아는 나가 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사람은 내가 아는 나가 다가 아니에요. 나는 모르지만 남은 아는 나가 있잖아요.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에 대해 어떤 말을 했을 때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네가 뭘 알아? 라고 말하는 사람은 제끼고 내가 그래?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결혼해서 말이 통해요.
여러분, 한 번 굳어지면 정말 바꾸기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사고방식이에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 하나의 공식처럼 그의 내면에 자리 잡으면 바꾸기 불가능하죠. 그리고 그 사고방식대로 그 사람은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방식이 다르면 정말 같이 살기 힘들어요. 그러면 무엇이 한 사람의 사고방식이 굳어지는데 영향을 줄까요? 그의 신념이에요. 그 사람이 뭘 믿느냐에 따라 그의 사고방식이 결정되는 거죠. 예를 들면 세상에서 돈이 제일이다 라고 믿는 사람은 물질주의적 사고방식을 갖게 되죠. 또 서로 돕고 이해하고 도와주며 사는 건 불가능하고, 그저 잘난 사람이 못난 사람 지배하고 사는 거라고 믿는 사람은 극단적으로 이기적이고 일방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사람이 함께 살려면 경제 수준, 학벌, 집안 이런 것보다 신념이 비슷해야 해요. 사람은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은 사람 고를 때 주로 겉사람, 그러니까 특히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겉사람은 늙어요. 아파요. 변해요. 나이 먹고 안 늙고 안 아프고 안 변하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서 겉사람이 약해지고 변하는 건 막을 수도 없고 뭐라 할 수도 없어요. 그잖아요. 다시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거는 무조건 변할 수밖에 없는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에요. 달리 말해 마음이죠. 마음이 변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별일도 아닌 일에 마음이 쉽게 병들어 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결혼식 때 잠깐 행복하려면 겉사람이 번지르르한 사람을 찾고, 결혼 생활이 행복하려면 마음이 한결같고 건강한 사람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불행한 가정에는 이 세 가지가 꼭 있어요. 첫째, 불평이에요. 불평이 시작되면 살아남을 수 있는 행복은 없어요. 둘째, 비교예요. 다른 집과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해서 우리 가정의 좋은 점을 찾기보다 부족한 점, 못한 점을 찾기가 더 쉽죠. 셋째, 비난이에요. 안 그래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 욕먹기 쉬운데 가족까지 그러면 어떻게 숨쉬고 살겠어요. 가족은 검사가 아니라 치어 리더가 돼줘야 해요. 건강한 부모가 되기 어려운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어요. 첫째, 부모에 대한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원가족에서 편애를 당했다거나 충분한 지원을 받지 못한 게 피해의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자녀를 자신의 결핍을 보상해줄 수단으로 생각하죠. 둘째, 열등감이 심한 사람이에요. 자녀의 꿈을 응원하거나 지지해주기 어렵죠. 열등감을 감추려고 자신을 과시하고 자녀에게 권위적으로 군림하고 통제적이 됩니다. 셋째, 종교적 신념은 강하지만 소통과 공감의 능력은 떨어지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 자녀가 힘들어하거나 또는 탈선의 기미가 보이면 이유를 들어볼 생각은 안 하고 기도해. 네가 교회를 열심히 안 다녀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일방적으로 훈계하고 신앙을 강요하죠. 그러면 오히려 더 신앙과 멀어지는데 말이죠. 여러분, 사람 보는 법 터득하셨어요? 제가 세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째, 사람에게는 누구나 실상과 허상이 있어요. 둘째, 그러면 실상은 무엇이고 허상은 무엇일까요? 실상은 그의 행동이고 허상은 그의 말이에요. 물론 말이 다 의미 없는 것은 아니지만 말은 정말 신기루처럼 쉽게 사라져버릴 수 있는 것이죠. 사실 뭐 말처럼 쉬운 게 어딨어요. 그 사람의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에요. 셋째, 다시 그러면 행동은 다 믿어도 되나? 물론 그것도 아니죠. 어떤 행동을 보고 판단해야 하냐면 자신보다 약자나 자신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하는 행동을 보세요. 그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에요.
제가 부부 상담도 많이 하고 지인들의 결혼 생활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시기만 다를 뿐이지 결국 부부 갈등과 불화로 이어지는 결혼 유형이 있더라고요. 첫째, 도피형 결혼입니다. 원가족에서 받은 상처, 부모의 지나친 통제 등에서 벗어나고 싶은 동기가 작용해 결혼하는 것이죠. 둘째, 성취형 결혼입니다. 주로 상대의 스펙만 보고 결혼하는 경우인데요. 특히 원가족에서 편애당했다거나 무시당했다거나 부모님께 인정받지 못했다거나 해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자신이 굉장히 멋진 사람이랑 결혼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결혼을 하고 마는 것이죠. 셋째, 충동형 결혼입니다. 말 그대로 충동적으로 결혼하는 경우예요. 직전에 헤어진 사람에 대한 상처와 반감으로 순식간에 결혼을 해치우는 것과 같은 경우죠. 이런 경우는 상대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에서 충분한 친밀감도 없이 하는 결혼이기 때문에 대체로 파국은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 사랑을 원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부터 이런 사랑에 도전해보세요. 첫째, 상대가 부족함에 실망이나 비난만 하지 말고 상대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랑해보세요. 둘째, 나에게 돌아올 혜택을 기대하지 말고 사랑해보세요. 셋째, 한 번도 상처받은 적 없는 것처럼 사랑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부부관계가 행복할까요? 첫째, 덕보려는 마음을 버리세요. 법륜 스님이 쓰신 스님의 주례사라는 책에 보면 배우자 덕보려는 마음만 버리면 길에 나가 아무하고나 결혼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했어요. 둘째, 부부관계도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의 황금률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는 것이죠. 먼저 대접해보세요. 셋째, 배우자가 나에게 주는 혜택에만 관심 갖지 말고 배우자 자체에 관심을 갖고 그 관심을 표현해보세요. 부부관계를 최악으로 몰아넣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비교예요. 당신은 왜 누구처럼 못해? 누구네는 이렇다더라 하며 배우자의 자존감을 깎아먹는 말은 평생 상처죠. 둘째, 비난이에요. 네가 한 게 뭐냐? 당신은 뭘 잘했는데. 배우자의 자존심을 꺾어버리는 말 역시 금물입니다. 부부는 검사가 아니라 변호사가 되어줘야 해요. 셋째, 비밀이에요. 넌 몰라도 돼. 말해도 몰라. 이런 식으로 비밀 아닌 비밀을 만드는 것은 배우자의 마음에 멍이 들게 합니다. 부부가 살다 보면 다툴 수 있죠. 그러나 적어도 그 갈등이 자녀에게 상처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기 위해선 첫째, 자녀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배우자에 대한 불편한 감정을 자녀를 붙잡고 쏟아놓지 마세요. 누구 편도 들 수 없는 자녀의 마음에 큰 상처가 됩니다. 둘째, 자녀 앞에서는 절대 다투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어린 자녀들은 굉장한 불안을 느끼고 심지어 자기 탓으로 생각합니다. 셋째, 삼각관계를 만들지 마세요. 부부가 자녀를 사이에 두고 가서 엄마한테 아빠한테 이렇게 말해 하는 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죠. 자녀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짐이 됩니다. 부부싸움 많이 하시죠? 결혼 십오 년 차인데요. 제가 부부싸움을 안 하고 또 해도 이기려고 들지 않고 그냥 무조건 지고 최대한 아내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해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결혼 몇 년 차 때인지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부부싸움을 한 다음 날 퇴근하는 운전 중에 신호대기를 하면서 어제 부부싸움을 복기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번 싸움에서 최후 승리를 얻을 것인가 막 그러면서요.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바보야. 너보다 여러모로 나은 사람이고 너같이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을 사랑해서 결혼하고 인생을 너한테 건 사람인데 그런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는 게 뭔 의미가 있냐? 이기면 누가 상이라도 준대냐?
여러분, 부부싸움은 누가 져요? 말발이 딸리는 사람이요? 경제력이 부족한 사람이요? 아니요. 더 사랑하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사이를 결국 갈라놓고야만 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부모가 자녀를 통해 대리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부모가 이루지 못한 꿈을 자식을 통해 성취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둘째, 배우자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자식을 통해 채우려고 하는 경우도 있죠. 자식이 제이의 남편, 아내가 되는 거죠. 셋째, 그래서 결혼에 독립한 자녀조차 놓아주지 못하고 계속 통제하고 간섭하죠. 결국 부모 자식 모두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지 못한 채 파국을 맞거나 불행해지죠. 네가 그럴 줄 몰랐다. 변했어. 라는 말은 사실 사람을 잘 몰라서 하는 말일 수 있어요. 왜냐면요. 사람은요. 첫째, 양면성이 있어요. 좋은 사람이 모든 면이 다 좋냐? 절대 아니죠. 나쁜 사람이 모든 면이 다 나쁘냐? 그것도 아니죠. 장, 단, 강, 약, 흑, 백이 섞여 있는 게 사람이에요. 둘째, 복합성이 있어요. 즉 사람은 평면적이거나 단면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사람 복잡한 존재예요. 변했다라는 말도 절반만 맞아요. 사람에게 없는 게 갑자기 나오진 않거든요. 셋째, 유한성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한계가 있다는 말이죠. 아무리 날 좋아해도 내 기대만큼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미국 디트로이트에서 태어난 벤 카슨이라는 흑인 소년이 있었어요. 막장 아버지와 이혼한 엄마는 가정부 일을 해 그와 그의 형을 길렀죠. 형편은 늘 어려웠고 엄마는 문맹이었기에 아이들에게 책 한 줄을 읽어줄 수도 없었어요. 초등학생이 된 소년은 시험을 보면 맨날 빵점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저는 바보 멍청이에요. 이런 말을 늘 했어요. 그때마다 엄마는 아니까 다행이다. 이런 게 아니라 아니야, 너도 노력하면 남들처럼 얼마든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어. 항상 이 말을 해줬어요. 소년은 엄마의 반복된 그 말에 희망을 걸었죠. 그러자 성적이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년은 서른세 살에 존스 홉킨스 병원 최연소 소아신경외과 과장이 되었고 세계 최초로 샴쌍둥이 분리수술도 성공했죠. 문맹의 싱글맘인 그의 엄마가 그에게 해준 건 너도 노력하면 얼마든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어 라는 말밖에 없었는데 말이죠.